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포대기로 아이를 등에 업은 어머니의 모습. 오늘은 이 장면을 통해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의 생활상을 함께 추억해 보겠습니다. 포대기, 한국 어머니의 상징. 그 시절 어머니들은 포대기 하나로 온갖 일을 해내셨습니다. 아이를 등에 업고 한 손에는 시장 바구니를 들고 포대기 속 아이는 언제나 따뜻했습니다. 엄마의 체온과 심장 소리를 들으며 아이들은 마치 포근한 요람에 있는 듯 잠이 들곤 했습니다. 그래서 포대기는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라 어머니의 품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이 돌봄의 풍경. 어머니만이 아니라 큰언니들도 종종 동생을 업곤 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책가방은 잠시 내려놓고 얘 좀 봐라 하며 동생을 등에 업은 채 동네 골목을 뛰어다녔지요. 동생이 울면 등에 업은 언니가 시집장가 잘 가게 해달라 하며 노래도 불러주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흔들리는 포대기와 함께 아이의 울음을 달래주는 자장가가 되곤 했습니다. 골목길과 장터의 풍경. 사진 속 장터를 보세요. 골목 입구에는 국수 가게에서 면을 널어놓고 말리고 한쪽에서는 채소를 파는 상인들이 바쁘게 손님을 맞습니다. 그 속에서도 포대기를 맨 어머니들은 흔들리는 아이를 다독이며 흥정하고 물건을 고르셨습니다. 그때 장터의 소리는 시끄럽지만 따뜻했습니다. 이거 싸게 드릴겨? 아이고, 애가 참 잘 잔다. 서로 웃으며 건네는 말들 속에 삶의 힘겨움도 잠시 잊을 수 있었습니다. 그 시절의 어려움과 강인함. 칠십 년대는 나라가 급격히 변하던 시기였습니다. 경제 개발의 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농촌과 도시의 생활은 여전히 팍팍했습니다. 아이를 맡길 곳이 마땅치 않다 보니 어머니들은 일하면서도 항상 아이를 등에 업어야 했습니다. 허리는 아팠지만 그마저도 웃으며 견뎌내셨습니다.
아이만 건강하면 된다. 이 한마디가 어머니들의 버팀목이었습니다. 보기 힘들어진 포대기. 하지만 그 속에는 한국 어머니들의 사랑과 헌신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 세대가 기억하는 그 시절의 생활상은 가난했지만 따뜻했고 불편했지만 정이 넘쳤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머니 등에 업혀 잠들던 기억 또는 동생을 업고 뛰어다니던 추억이 있으신가요? 그 따뜻한 기억이 오늘 우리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 다가옵니다.